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그녀 라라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아빠, 당신의 죽음을 허락합니다입니다. 이 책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에 출간되어 현재 에세이 부문 신간이자 베스트셀러인 책이에요. 출판사는 스마트비즈니스, 저자는 에리카 프라이지히, 옮긴이는 박민경님입니다. 품위 있는 죽음, 준비되셨습니까? 존엄사 논쟁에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동정이 아니라 연민과 존중입니다. 이 책의 저자 에리카 프라이지히 박사는 원치 않은 임신으로 인한 낙태가 더 이상 처벌 대상이 아닌 것처럼 자발적 조력 사망도 그 기준이 완화되고 사회적으로 허용되기를 바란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 책이 그러한 변화의 작은 보탬이 되길 희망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죽기 좋은 나라 일 위 영국, 죽을 때 비참한 나라 한국, 연명의료 거부서약 삼백만 명, 조력 존엄사 찬성 팔십이 퍼센트, PD수첩 나의 죽음에 관하여에 소개된 화제의 책, 삶과 죽음의 경계에서 마지막 권리를 말하다. 이 책은 한 스위스 의사의 개인적인 고백에서 출발하지만 곧 생애 말기 환자들이 겪고 있는 절박한 현실로 독자를 이끕니다. 인간으로서 존엄을 지키며 삶의 마지막을 선택할 권리, 극심한 고통 속에서도 자기 결정이라는 이름으로 삶을 마무리할 수 있는 가능성, 그리고 그 모든 과정을 지켜보는 의료인의 시선과 우리가 마주한 법적, 윤리적 공백이 고스란히 드러납니다. 이 책은 단지 죽음을 다룬 이야기가 아니라 인간의 존엄성과 사회의 책임을 다시금 성찰하게 하는 기록입니다. 저는 이 책을 읽고 나서 제 마음속 가장 깊은 곳에서 오랜 시간 잠들어 있던 질문들이 깨어나는 것을 느꼈습니다. 우리는 모두 언젠가 반드시 죽음을 맞이하게 된다는 사실을 알고 있지만 그 끝을 준비하고 이야기하는 데 있어서는 여전히 주저하고 두려워합니다. 하지만 저자는 이 금기를 정면으로 마주하게 해 주었습니다. 책 속에서 저자는 존엄사 논쟁에서 필요한 것은 동정이 아니라 연민과 존중이라고 말합니다. 읽는 내내 저는 제 주변 사람들을 떠올렸습니다. 부모님, 가족, 그리고 언젠가 맞이하게 될 저 자신의 마지막 모습까지. 이 책은 죽음을 이야기하지만 결국은 삶을 이야기하는 책입니다.
저 역시 이제 조금 더 용기를 내어 삶과 죽음의 경계를 스스로 묻고 준비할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책은 그 여정의 첫걸음을 내딛게 해준 조용하지만 강렬한 추천드리고 싶은 책이에요. 그럼 저와 함께 이토록 멋진 작별의 방식을 만나시러 책 속으로 들어가 보실게요. 이토록 멋진 작별의 방식, 간절한 죽음이라니. PD수첩 나의 죽음에 관하여에 소개된 바로 그 책. 잘 살기 위한 잘 떠날 준비. 죽음을 알면 남은 생이 귀해진다. 이 책은 한 스위스 의사의 개인적인 고백에서 출발하지만 곧 생애 말기 환자들이 겪는 절박한 현실로 독자를 이끈다. 인간으로서 존엄을 지키며 삶의 마지막을 선택할 권리. 극심한 고통 속에서도 자기 결정이라는 이름으로 삶을 마무리할 수 있는 가능성. 그리고 그 모든 과정을 지켜보는 의료인의 시선과 우리가 마주한 법적, 윤리적 공백이 고스란히 드러난다. 생명이란 단지 살아있음을 뜻하지 않는다. 말기 환자와 불치의 병을 앓고 있는 이들에게 삶이란 남은 시간을 어떻게 보낼 것인가, 어떻게 나답게 마무리할 것인가의 문제다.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에 대한 결정은 어떻게 삶을 마무리할 것인가까지 포함한다. 이는 헌법이 보장하는 자기결정권의 핵심이자 인간 존엄의 본질과 직결한다. 이 책은 조력 사망에 대한 논의를 단순한 찬반 프레임을 넘어 인간 존엄의 실현과 자기 결정권의 확장이라는 관점에서 다시 바라보게 만든다. 한국 사회에서도 이제 존엄한 죽음을 가능하게 하기 위한 진지한 논의가 시작되어야 한다. 아직 가야 할 길은 멀지만 이 책이 생애 말기 환자의 권리와 선택권을 보장하는 담론의 이정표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란다. 최다혜 한국존엄사협회 회장. 나의 아버지. 지나가는 사람들의 다리가 겨우 보이는 작은 반지하방 창문이 갑자기 어두워진다. 태풍이 몰아쳐 폭우가 유리창을 마구 두들긴다. 흙탕물이 마치 방안을 엿보려는 듯 창문으로 튀어오른다. 그것도 잠시 유리창에 붙었다. 가차없이 씻겨 내려간다. 자연의 힘이 분노로 들끓는 듯하다. 우리가 죄를 지은 걸까? 아버지가 돌아가셨다. 소파에 편안히 누워. 긴 세월 수많은 시련으로 깊이 주름진 아버지의 얼굴은 이제 고요한 평화를 담고 있다. 죽음의 순간 머리에 뉜 베개도 아버지가 좋아하시던 것으로 직접 고르셨다.
갈기를 휘날리며 힘차게 달리는 흰 종마가 그려져 있다. 아버지는 폭풍이 시작될 무렵 돌아가셨다. 스스로의 자유의지에서 비롯한 자율적인 죽음이었다. 아버지의 가장 간절한 소망이 마침내 이루어졌다. 그리고 아버지의 딸이자 의사인 내가 아버지께서 그토록 간절히 원했던 죽음을 실현하실 수 있도록 도왔다. 생명을 지키기 위해 무슨 일이든 해야 하는 것이 의사로서 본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처음으로 누군가 자기 생을 마감하는 과정을 도왔다. 아버지 혼자서는 조력사망, 조력자살 또는 동행자살이라는 표현은 조력사망이라는 용어로 대체되어 사용하고 있다. 조력사망은 생명 종결의 최종 행위를 의사가 직접 하지 않고 환자 스스로 생명을 종결하기 때문에 본질적으로 자살에 해당될 수 있다. 하지만 조력사망의 허용 대상을 특정 질병에 국한하거나 사기에 임박하고 현대의학으로 육체적 정신적 고통이 참을 수 없는 정도에 이르는 경우로 한정하고 있다. 이러한 엄격한 요건으로 인해 일반적인 자살과는 명확히 구분된다. 시행기관인 디그니타스의 천구백구십팔 년 루드비히 미넬리가 설립한 스위스의 조력사망 시행단체다. 존엄한 삶과 존엄한 죽음이라는 사명 아래 생명 종기 문제를 다룬다. 연락하지 못했을 것이다. 하지만 그 순간에도 나는 이 일이 나의 미래를 완전히 뒤바꿔 놓을 줄은 꿈에도 몰랐다. 앞으로 맞닥뜨려야 할 일에 대한 두려움과 불안이 아버지를 떠나보낸 슬픔과 뒤섞인다. 주의를 딴 데로 돌려보려고 아버지께서 마지막 숨을 거둔 작은 방 안을 천천히 둘러본다. 소박한 이 방이 아버지의 마지막 사 년간을 평범하지만 따뜻하고 사랑이 넘치는 안식처가 되어주었다. 이곳에서 아버지는 딸과 세손자 그리고 연인과 함께 다시 한번 충만한 삶을 누렸다. 네 평 남짓한 작은 방 한쪽에 아버지가 생전에 자주 손님을 맞이하던 탁자와 의자가 보인다. 바로 옆 책장에는 독일 문학과 유명 화가들의 작품집 사이로 천주교 사제이자 기독교 신학자 한스킹의 저서를 비롯한 수많은 종교 서적들이 빼곡히 꽂혀있다. 맞은편 소파에는 아버지께서 황홀한 꿈속을 여행하듯 언제라도 일어날 것처럼 평온히 누워 계신다. 하지만 꿈에서 깨어나 현실로 돌아온 건 다름 아닌 나다. 디그니타스 직원의 목소리가 끼어든다. 이제 경찰에 알려도 될까요?
아니요. 잠시만요. 조금만 시간을 주세요. 들려오는 목소리가 마치 내 목소리가 아닌 것 같다. 생각은 다시 아버지를 향한다. 무엇보다 아버지께서 잠에서 깨어나기를 바라는 마음이 샘솟는다. 눈처럼 흰 수염과 곱슬머리, 거친 바위처럼 주름진 얼굴이라는 시구가 내리를 스친다. 아버지는 팔십일 세 연세에도 가족 모임 때마다 십구 세기 독일 시인 에른스트 폰 빌덴브로흐가 쓴 사십사 절 시 잉카의 딸의 한 부분을 낭송하곤 하셨다. 이제 아버지의 백발과 흰 수염도 베개에 그려진 백마의 흰 갈기와 뒤섞여 마치 허공으로 날아가 버리려는 듯 보인다. 아버지께서 영면에 들기 직전 운명의 시험을 마주한 채 재빨리 들이킨 레드와인이 아직 탁자 위에 놓여있다. 아버지는 쓰디쓴 죽음의 묘약을 단번에 삼키고 나서 주먹으로 탁자를 내리치며 와인이라고 외치셨다. 그러고 나서는 부드럽게, 너무나도 부드럽고 평화롭게 내 어깨에 기대어 잠드셨다. 영원히. 엄청난 폭우가 다시 작은 창문을 두드린다. 후두두 후두두. 주르륵 주르륵. 빗방울은 창을 따라 흐르고 내 뒷밤에는 별안간 눈물이 왈칵 쏟아진다. 재빨리 눈물을 닦는다. 강해져야 한다. 경찰은 아버지를 잃은 내 슬픔에는 관심이 없을 것이다. 태풍은 언제고 다시 몰아치겠지만 아버지는 다시 돌아올 수 없다. 십오 그램 용량의 에스피는 의심할 나위 없는 치사량이다. 에스피를 복용하면 깊은 수면 상태에서 호흡이 마비되면서 산소 부족으로 심장과 두뇌가 기능을 멈춘다. 이것이 조력사망기관 디그니타스의 설명이며 내가 가장 사랑하는 아버지에게 닥친 현실이다. 나는 진실로 원했다. 아버지께서 자연스러운 죽음을 맞이할 때까지 우리 집에서 보살펴 드릴 수 있기를. 그러나 아버지는 간병이 필요한 상황을 원치 않으셨으며 항상 당신 삶의 결정은 당신 스스로 내리고 싶어 하셨다. 천구백육십사 년 어머니께서 돌아가신 후 아버지의 가장 큰 소원은 늘 저 세상에서 어머니와 재회하는 것이었다. 아버지는 평생 말씀하셨다.
인생은 짧고 너덜너덜해진 어린애 옷 같은 거야. 하지만 틀렸다. 그분의 인생은 길고도 너덜너덜했다. 사랑하는 첫 아내가 서른여섯에 일곱째 아이를 낳다가 뇌출혈로 세상을 떠났다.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얼마 지나지 않아 아버지는 산속으로 캠핑을 가 일곱 아이와 차박을 하기로 결심하셨다. 이전에도 자주 있었던 일이었다. 어린 시절 주말에 산속에서 아버지와 뛰어노는 것만큼 즐거운 일은 없었다. 모닥불을 피워놓고 소세지를 구워 먹다가 차에서 잠들고 다음날 아침 새들의 지저귐에 깨어나 종일 숲속에서 늑대와 아기양 놀이를 했다. 한 명이 늑대가 되고 나머지는 앞사람의 엉덩이를 잡아 아기양 기차를 만들었다. 그러면 늑대는 기차의 꼬리가 된 양을 잡아야 했다. 그런데 그날 아버지께서 유독 숲속으로 챙겨가신 도구가 두 개 있었다. 하나는 길게 뻗은 고무 호스였고 다른 하나는 총알이 장전된 소총이었다. 고무 호스를 악기로 쓰거나 소총으로 우리를 보호하려던 것이 아님은 분명했다. 오히려 그 반대였다. 아버지는 가족들과 함께 조용히 세상과 이별하려 했던 것이다. 우리가 잠들기를 기다려 바로 고무호스로 차의 배기가스를 채울 계획이었다. 그리고 일곱 아이가 모두 숨이 멎는 것을 확인한 후 총으로 자살해 아홉 식구가 모두 저 세상에서 다시 재해야 할 심산이었다. 양심의 가책에 시달리던 아버지는 잠자리에 든 아이들에게 모두 엄마에게 가는 것에 동의하냐고 물었다. 그때 한 동생이 말했다. 아빠, 근데 엄마는 이제 구름 너머에 살잖아. 거긴 너무 컴컴하고 추워. 난 새들이 지저귀는 숲속이 좋아. 아버지는 결국 그 계획을 실행에 옮기지 않으셨다. 나중에 아버지께서 이 결정적 밤에 대해 하셨던 말씀이 지금도 생생하게 들리는 것 같다. 그렇게 아버지와 나는 함께 길고 긴 고통의 길에 들어섰다. 아버지의 반복되는 자살 충동, 그리고 그것을 막으려는 나의 노력이 계속 이어졌다. 내 생명보험금이 빵빵해. 어느 토요일, 아버지는 뜬금없이 내게 말씀하셨다. 내 계획은 차로 아고 호수까지 가는 거야. 그런 다음 호수 한가운데로 헤엄쳐 가다 보면 아마 심장에 이상이 생기겠지. 하지만 그땐 이미 다시 돌아오기 너무 늦을 거야. 사고사처럼 보일 테니 보험사도 보험금을 지급해 줄 거고 그 돈이면 너희 모두 풍족하게 살 수 있어.
나는 아버지께 제발 집으로 돌아와 달라고 애원했고 주말 내내 아버지가 무사히 돌아오길 애타게 기다려야 했다. 아버지는 내게 세상 전부였다. 아버지를 잃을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에 얼마나 괴로워했던가. 제발 떠나지 말라고 아버지께 얼마나 애원했던가. 결국 아버지는 자살을 시도하지 않으셨고 장애와 노환으로 힘겨운 여든둘의 나이에 이르러서야 나는 아버지의 오랜 염원을 이루어드리기로 했다. 아버지의 자발적 조력 사망을 돕기로 마음먹은 것이다. 살다 보면 그런 때가 있지. 아무것도 할 수 없고 그냥 내 길을 걸어가야만 할 때, 내 꿈을 따라가야만 할 때, 너만의 돛을 올려야만 할 때, 너만의 신념을 실어. 나의 꿈, 나의 신념은 바로 사람들이 존엄한 임종을 맞이할 수 있도록, 자기 죽음을 결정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다. 이런 부분도 있다. 아마도 사랑은 상대를 보내주는 법을 배우는 것, 헤어져야 할 때를 아는 것, 사랑하는 사람에게 더 좋은 길을 내 맘으로 막아서지 못하도록 하는 것, 우리가 지금의 모습으로 설 수 있게 해준 나의 아버지를 떠올리며 아버지에 대한 감사를 담아. 우리 구독자님들, 이 책은 삶의 끝을 두려움이 아닌 준비와 존엄으로 바라보고 싶은 분들께, 무엇보다도 지금의 삶을 더 깊이 사랑하고 싶은 모든 이들에게 큰 울림을 주는 책이에요. 많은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책이에요. 지금까지 책 읽어주는 그녀 라라였습니다.